의성군의 산수유를 이용해 만든 흑산수유 수제맥주 시음회가 지난 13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렸습니다. 의성군에 따르면 흑산수유 수제 맥주는 경운대학교 풀뿌리 기업 육성사업단과 대경맥주 주식회사가 협업을 통해 개발한 신제품입니다. 대경맥주는 본격적인 시판에 앞서 시제품에 대한 대중들의 반응을 살펴보기 위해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 입점한 대경맥주 매장 앞에서 이날 오후 4시부터 2시간 동안 야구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 흑산수유 수제 맥주의 맛을 선보였습니다. 흑산수유는 일반 산수유를 3개월간 숙성 발효시킨 것으로 체내 흡수율이 높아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맥주 맛이 톡 쏘면서 다소 독특한 그런 새로운 맛을 내는 맥주 같습니다. 네, 우리 지역의 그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우리 의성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활용해서 지역 특화 산업으로 육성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딴 거보다 이걸 마실 때 목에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그리고 끝맛 자체가 되게 달달한 게 크게 크게 거부감도 없고 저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현재 의성 지역에서는 재배 면적 11.5헥타르에서 연간 110톤의 산수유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의성군이 지난 11일 치매 보듬마을 화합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치선 1, 2 치매 보듬마을은 작년에 이어 두 번째 도 공모사업인 다 함께 가꾸는 치매 보듬마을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어르신들의 과거 기억과 작업을 병행할 수 있는 특별한 작업 공간인 꼬꼬닭장과 치매 인지 골목길의 확대, 마을 명소 호박터널 조성, 힐링 꽃밭 등도 추진합니다. 이날 화합 한마당 행사는 다 함께 배워보는 치매 예방체조, 치선 1, 2 어르신들의 실버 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건강 걷기 대회, 행운의 보물찾기, 치매 선도대학교인 가톨릭 상지대 치매 극복 동아리 학생들의 치매 예방 홍보 활동도 펼쳤습니다. 의성군이 오는 6월 30일까지 상수도 체납요금 일제 정리를 추진합니다. 의성군은 상하수도 사업소장을 총괄 반장으로 세개조 19명으로 체납 징수반을 편성했습니다. 3개월 이상 체납자에 대한 단수 조치를 병행하는 한편 고액 및 상습 장기 체납자에 대해서는 정수 처분 및 재산 압류 등 강력한 행정조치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번 체납액 일제 정리 대상은 3개월 이상 상수도 요금을 납부하지 않은 체납자이며 체납 규모는 251건입니다.
의성군이 지난 5일 종합운동장에서 어린이날 큰잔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 장기자랑, 에어바운스, 워터슬라이드, 연날리기 체험 등 40여 개 단체가 참여하는 각종 이벤트가 열려 아이들과 가족이 함께 신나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진행됐습니다. 또한 테마별 행사와 함께 문화회관에서는 최신 가족 애니메이션 영화인 마이펫 오지가 무료로 상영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어린이들에게 평상시에도 부모와 함께 즐길 거리를 제공해 어린이가 꿈과 희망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여건 마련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7회 의성 세계연축제가 지난 6일 위천 생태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의성 세계연축제는 경북도와 의성군이 공동 주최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글로벌 연축제로 마을의 민속문화 놀이를 1978년부터 연날리기 대회를 시작으로 세계인이 함께하는 국제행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미국, 영국, 중국을 비롯한 대만, 인도네시아, 태국, 말레이시아 등 지구촌 12개국 200여 명의 선수단이 함께 참가해 각 나라의 독특한 연들의 향연을 펼쳤습니다. 또한 관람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행사와 함께 축제 기간 동안 대형 드론이 하늘을 날면서 축제장에 각종 선물을 전달하는 이벤트도 열렸습니다. 제6차 조선통신사 옛길 한일 우정걷기 행렬단이 의성군을 방문했습니다. 지난 4월 1일 서울을 출발한 걷기 행렬단은 문경, 안동을 거쳐 의성에 도착한 이후 군위 영천을 지나 부산에 도착한 후 일본 동경에 도착하는 총 연장 1158km를 52일간 걷는 대장정입니다. 조선통신사 옛길 한일 우정걷기 대회는 2007년 조선통신사 파견 400주년을 맞아 처음 실시돼 격년제로 행사가 이뤄져 2017년 올해 제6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이 희망 나눔 캠페인에서 4년 연속 도내 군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의성군은 지난해 11월 21일부터 올해 1월 31일까지 열린 희망 2017 나눔 캠페인에서 2016년보다 4% 증가한 7억 4,428만 9,940원을 모금해 4년 연속 도내 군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의성군은 올해도 특별 성금으로 관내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한 중증 및 부상자의 수술비 지원을 추진하고 보건복지부 복지허브과 정책과 함께 읍면 단위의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안정적인 정착과 지역사회 복지 문제의 스스로 해결을 위해 함께 모아 행복금고라는 연합 모금 사업도 협의체 주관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